수다 떨다 이런 이야기 나왔습니다. 난 중립이라 말하는 게 싫더라. 난 중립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어디 한쪽으로 1%라도 쏠리지 않은 사람이 없잖아. 중립이야 라고 말하면서 자기 좋은 쪽만 선택하려는 철새 같아서 싫다. 자기 좋을 대로 말해고 난 중립이니까 욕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거잖아. 오차 범위는 어디까지 허용될까요? 이와 비슷한 질문에 수십 번을 답했어도 기억이 나지 않아 이야기해봤습니다. 허허. 그렇죠. 제가 생각보다 그죠? 예, 수십 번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제가 요 근래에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대답했던 말은 아닌데 요 근래에 이야기한 얘기가 있습니다. 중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차에 의해서 어떤 주장은 할 수 있어요. 그 오차가 너무 커서는 안 되겠죠. 한쪽으로 쏠린 거니까. 근데 대신에 그러니까 완전히 어딘가로 기대지 않을 수는, 어딘가로 기울어져 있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상은 요거는 제 생각에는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오차가 있다라는 거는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나 자신이 중립이라는 걸 지키기 위해서는 있잖아요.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에 대한 다른 의견이 왔을 때 이게 바뀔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바뀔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들겨 맞는다는 것보다 이게 언제든지 나의 이 의견은 바뀔 수 있다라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게 안 돼 있으면 그저 애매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답정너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의견 자체가 그냥 애매할 뿐이지 이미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반대편에 있는 의견이 더 논리적이라면 그쪽으로도 기울어야 돼요. 왜냐면 이 사람이 왜 중립이냐는 거는 저런 의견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모두 수용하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이 두 가지를 모두 수용할 수 있다. 그런데 난 그 와중에 이게 더 논리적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살짝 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반대쪽 입장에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그것보다 더 논리적인 게 있었어요. 그럼 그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득이 되는가? 라는 부분이 없죠. 그 선택에는 그저 논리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뭐가 더 맞는 말이다, 뭐가 더 틀린 말이다. 그게 이제 저게 저래야 나한테 이득이 되니까 라는 부분이 없는 상태에서 이리저리, 그게 없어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거겠죠. 요새는 근데 많이 없죠, 생각보다. 중립이라 얘기하면서 중립 아닌 사람 진짜 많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질려하는 거죠. 친구도 그렇게 질려하는 거고, 그죠? 너무 많이 봐서. 이 친구가 본 사람들은 중립이 아니죠. 마치 약간 그런 겁니다. 피자랑 치킨 막 시켜놓고서는 나 다이어트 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자기가 <laughs> 다이어트 중이라고 얘기하니까 다이어트 중이라고 인정해줘야 돼요? 아니잖아요. 제가 사람 죽이고 있으면서 나는 지금 지구를 청소하는 중이야 라고 하면 그 살인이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비슷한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치킨이랑 피자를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다이어트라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냥 말로만 포장하는 거예요. 많죠. 되게 많죠. 되게 많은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치고 이거 없는 사람 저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려하는 그 뭐야 어떤 매개체가 된 사람들 요거죠. 선민의식에 도취돼가지고 자기한테 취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사람들 되게 많고 정말 중립인 상태가 있는지도 모르겠다고요. 정의상으로 말했을 때 정말로 중립이 있다. 어렵지만 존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그거는 그 어떤 것도 수용하지 않는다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립은 뭔가 모든 것을 배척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모든 것을 수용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완전 극과 극이 하나로 뭉쳐있는 약간 그런 느낌. <laughs> 그림으로 그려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뭔가 정사각형을 그려야겠다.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리고요. 그리고 중립은 어디냐면 여기가 중립이에요. <laughs> 중립이 여기야. 여기가 극이고. 돼? 안 돼? 아, 다 돼? 다 안 돼. <laughs> 그래서 여기가 중립인 거죠. 여기가. 요 부분이 중립인 거야. 그죠? 희망은 모두의 장점을 수용하려고 한다. 아니면 모두의 의견을 수용하려고 한다. 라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절충안을 찾으려고 노력하다가 이제 세상에 절충안이라는 건 없어라는 현실적인 벽에 막혀서 이제 흑화해서 이리 가는 거예요. 이제 니네들 다 죽어버려. 뭐 하는 거야. <laughs> 저리 꺼져 나 밥 먹게. 딱 그렇게 흑화하는 그런 느낌. 상당히 이게 이 모양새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모양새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인구 분포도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들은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죠? 그렇게 많지 않고, 여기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 정도에 속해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람들은 보통 이런 데 있어요. 그죠? 이런 데. 살짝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저 사람들의 의견도 맞는 것 같은데, 에이, 난 그래도, 찬성하는 편이 좋다고 봐. 아, 나는 저 사람들 의견도 괜찮다고 보는데, 나는 뭐, 이제, 뭐, 반대하는 게 좋다고 봐. 나는 반대하는 게 좋다고 보는데, 뭐, 아무렴 상관없어. <laughs> 찬성해도 괜찮다. 아무렴 상관없어. 아씨, 아무렴 상관없는데, 찬성이면 그냥 뭐 찬성이라고 해. <laughs> 이게 인구 분포, 그죠? 근데 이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여기 있는 이런 사람들은요, 평범한 사람들이죠. 여기 있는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보통 보이는 사람은 누구예요? 여기 있는 사람이 보여요. 여기 있는 사람이 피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개 같은 거 사람, 이 세상에 이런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런 사람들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냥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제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 맞는 것 같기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하죠. 뭐 아무렴 상관없지만 근데 얘도 맞는 것 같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하죠. 얘도 맞고 얘도 맞는 것 같은데 내 의견은 그런 건데 얘도 맞고 얘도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죠. <laughs> 왜? 둘 다 맞는 것 같으니까. 그런데 여기는 무조건 내가 맞으니까 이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무조건 내가 맞으니까. 야, 니네 틀렸음. 너네 모함이 회색 분자들아. <laughs> 너네 방관자인 거 다 아냐? 이 방관자들아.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통 여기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가 이득이니까. 왜 여기에 있는 게 맞으면 안 돼요? 이게 맞으면 나한테 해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죽자고 반대해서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죠? 죽자고 내가 이 못된 사람이면 안 되고, 죽자고 내가 떨어지는 사람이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맞는 사람이어야 되니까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특이 이제 그런 그 특이점이 그런 게 나타납니다. 그 되게 하나 건수 물어가지고 아, 내가 지금 맞는 상황이다 싶을 때 자아도취 같은 게 돼가지고 어떻게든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그 다른 사람을 다 매도하기 시작해요. 야, 이 쓰레기들아, 너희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알아? 이 다른 사람들을 왜 생각도 안 해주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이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 자신을 위해 하고 있는 거지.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게 자기 자신의 어떤 양심적인 면모를 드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악인으로 만들고 있구나, 그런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보통 그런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도 아닙니다. 당사자들은 뭔가 일이 일어난 당사자들은요, 이런 데 있어요. 아, 우리가 뭐 그런 일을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저기 의견도 뭐 맞지. 그래도 나는 좀 약간 좀 마음이 좀 불편하긴 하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보통 피해자들입니다. 그런데 <laughs> 그 피해자들을 이용해서 내가 이렇게 양심적이고 훌륭한 사람이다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laughs> 사람들을 막 아기들을 만들죠. 막 쓰레기로 만들기 시작하죠. 야, 쟤네 저런 쓰레기들, 이 불쌍한 사람들을 어떻게 너희들이 그렇게, 너희들이 어떻게 그 배려도 안 하고 그럴 수가 있냐. 되게 심화된 사회죠. 근데 이런 게 왜 자주 보여요? 왜 잘 보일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 얘기하는 건데, 인터넷이 그죠? 발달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접할 기회가 많아지는 거죠. 자기 이야기면 억울해서 죽으려고 하는 것 같다고요? 자기 이야기면 건수 하나 더 잡은 거죠. 내가 그랬다고. <laughs> 근데 문제는 내가 그런 것도 아닌데 자기 인정. 아니 당사자들은 아무 생각도 없는데 그냥 뭐 가가지고, 그죠? 뭐예요? 당사자들은 아무 생각도 없는데 <laughs> 그게 뭐야? 자기를 위한 행동이지. 예전 유튜브에 있지 않았냐고요? 아, 나 주구장창 올라갔죠. 예. 예시만 조금 달라지고, 그죠? 예, 시동만 조금 달랐을 뿐 <laughs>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laughs> 언제나 똑같은 이야기, 그죠? 그럼 중립을 지킨 이들은 결국 선택을 내려야 하냐? 중립은 중립으로서 큰 가치를 가지죠. 왜냐면 중립이 낼 수 있는 결론 또한 중립의 정도에 따라 다르니까요. 스스로가 중립을 지키겠다 했으니까 지금 얘기하신 거는 이제 그 말로만 한 사람들의 이야기니까 그냥 해당되지 않습니다. 제가 얘기한 거는 이제 정말로 신념을 가지고 중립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고, 지금 얘기하신 거는 이제 나 다이어트 중이야 하면서 피자랑 치킨 다 먹고 왜 살이 안 빠지지? 이 망할 외모 지상주의 개 같은 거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중립이 아니잖아요. 패션 중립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질 줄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키겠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지켜야죠. 근데 일단 시작부터 지키질 않고 있는데 뭘 어떻게 말해봐야 뭐예요. 입만 아프지. 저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 거는 좋다고 봐요. 뭐가 됐든. 뭐가 됐든 뭐, 그러니까 뭐가 됐든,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뭐 그거 뭐 어쩌겠어요. 사람의 성향인데, 살아온 세월이네, 뭐 경험도 다른데. 그런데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laughs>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 일관성. 근데 일관성이 언제 없어지냐면 내 이득에 따라서 행동할 때 일관성이 사라져. <laughs> 아다르고 어다르단 말이에요. 내로남불의 시작이죠. 생각보다 그 중간에 있던 사람들 있잖아요. 똑똑해요. 사람들이 똑똑해가지고 많이 알아요. 그래서 똑같은 사람들밖에 안 만나, 그 사람들. 근데 그러면서 지들끼리 싸운다. 걔네들끼리도. 시간 오래 가면. 시간 오래 가면 걔네들끼리 싸워. 왜냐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똑같고 똑같은 것도 똑같고, 그래서 덩치를 불리고 싶어 하기 때문에 덩치를 불리면 어떻게 돼요? 덩치 불리면 <laughs> 세력 나눠지잖아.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영역 싸움을 시작해야죠. 배틀이지 뭐. 드로우! 그 듀얼로 순살하는 거죠.